자, 출제유형 2번이요. 자, 그림 2 예제 시트에서 돼 있기 때문에요. 그림 2 예제 시트 선택을 하시고요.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을 하셔서요. 문제에서 주어진 양식 조각을 다음에 그림과 같은 양식으로 만드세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결과 그림으로 나와 있는 거가요. 검사일시는 A의 15, 그 다음에 결제는 D의 15, 그 다음에 작업자 현황, 사고 발생 현황은 A의 19셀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원본에 해당하는 시트에서요, 그죠? 범위로 A의 2셀부터요, B의 3셀을 범위로 지정, 컨트롤 C 하셔서요, 복사하신 후에요. 얘는요, A의 15셀에다 갖다 붙여야 되니까 A의 15셀에 셀 포인터 위치하신 상태에서 붙여넣기 하위 메뉴, 그림 형식, 그림으로 붙여넣기. 자, 두 번째 있는 거요. 반짝이 없애주기 위해서 ESC키까지 하고, 자, 두 번째 있는 영역 결제 컨트롤 C 해서 복사하신 다음에요. 어디에요? D의 15셀에다가 셀 포인터 위치하신 다음에요. 붙여넣기, 그림 형식 그림으로 붙여넣기 집어넣고 ESC키로 반짝이 해제. 자, 작업자 현황, 사고 발생 현황도 범위 지정 하셔서요. 컨트롤 C 하신 다음에요. 어디에다가요? 문제에서 보니까 A의 19셀에다가 A의 19셀 선택, 붙여넣기 하위 메뉴, 그림 형식 그림으로 붙여넣기 ESC키까지 하셔서요. 마무리 하시면은 여러분들 몇 번이요? 출제유형 2번이 끝나게 되겠습니다.